자, 저 들어왔습니다. 국성욱 강사입니다. 이번엔 정책의 이해인데, 정책에 의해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 키워드 한번 봅시다. 일단 시장 실패, 시장 실패, 시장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지 못한다. 시장 실패. 대충 뭐가 나옵니까? 시장 실패의 원인, 시장 실패의 원인. 그럼 항상 외부효과 공공재, 외부효과 공공재. 그 다음에 정보의 비대칭성, 정보의 비대칭성, 그리고 나쁜 거, 뭐 위험, 불확실성. 요거 하나 체크하고, 어. 그 다음에 나올 때가 되었다 그러면 정책의 구분이죠. 직접 개입 방식이냐, 간접 개입 방식이냐. 여기는 공부 방법이 뭐겠어요? <laughs> 공부 방법이. 암기해야지. 간단하게 이해하고, 간단하게 이해하고, 암기해야죠. 어, 해봅시다. 여기에 지금 전부 직접이야. 자, 가격은 원래 누가 결정해야 돼요? 가격은 시장의 소비자와 공급자가 결정해야죠. 가격은. 가격은 시장의 소비자와 공급자가 결정하는 건데 정부가 가격을 직접 통제한다. 이게 바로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예. 자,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라고도 나오고 상한제라고도 나오는데 이 상한제라는 게 나오면 전부 다 규제라고 번역하면 돼요. 규제라고. 어, 질문 해볼까요? 분양가 상한제 뭐라고 번역해? 상한제, 규제, 분양가 규제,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자, 그 다음에 정부가 공급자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각종 공적개발, 뭐 공공임대주택, 예, 공공택지개발, 예, 이런 거 붙으면 직접. 그리고 정부가 소비자 역할을 하는 게 있죠. 이게 잘 암기가 안 돼. 요게. 그래서 요것만 두 문자를 따놨잖아. 토지은행, 토지 수용, 선매. 그래서 은수선, 금수선. 은수선. 자, 암기. 정부가 가격을 직접 손댄다. 아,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다른 표현, 임대료 상한제, 분양가 상한제. 정부가 각종 공적 개발 직접, 직접 어, 공급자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나머지가 뭐 있습니까? 은수선. 암기 코드는 금수선은 비싼 거니까 전문가에게, 은수선은 싼, 싼 것이니까 네가 직접. 이게 암기 코드죠. 토지은행, 토지비축제도.
자, 그리고 간접 개입 방식은 대부분 소비자나 공급자를 유인하는 책이에요. 어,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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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금, 그 다음에 보조, 지원, 요런 패턴이에요. 그런데 조세라고 나온 적은 없어. 이렇게 세금, 세금 나오면 조세. 그리고 자주 나오는 부담금. 자, 요것도 어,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음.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에는 개발이익을 환수하는 제도가 있다. 있다야. 어, 구체적으로요, 개발 부담금의 부과를 통해서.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재건축 초과이익을 환수하는 제도가 있다야. 어떤 것으로요? 재건축 부담금. 어? 우리가 주택, 우리가 다양한 정책에서 자주 보는 부담금이죠. 자주 시험에 나온다. 개발부담금, 재건축 부담금, 개발부담금, 재건축 부담금. 아무튼 조세부담금은 다 간접이야. 자, 그 다음에 육 번을 보면 뭐 보조합니다, 지원합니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 다 간접이죠. 그런데 우리가 꼭 암기해야 될 게 있어. 정말 잘 나오는 게 엘티브이 디티아이, 엘티브이 디티아이 이런 걸 우리가 대출 규제라고 하죠. 정부의 각종 대출 규제, 간접이야. 간접. 그리고 요새 자주 나오는 것도 하나 있다. 가격공시제도. 가격공시제도. 자, 가격은, 아, 가격은 시장의 정보예요. 그래서 정보를 지원하는 대표적인 제도가 가격공시제도죠. 자, 그래서 조세, 부담금, 보조, 지원, 그 다음에 엘티브이, 디티아이, 대출 규제. 그리고 요새 자주 등장한다. 가격공시제도. 그럼 이렇게 암기했어요. 자, 그러면 중개사 이십사 일 한번 봅시다. 음. 몇 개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다 알아야죠. 자, 질문이야. 직접을 묻든 간접을 찾으라고 주든 항상 적은 게 뭐 같아요? 직접이 적어. 직접이. 왜? 지금 바로 말해볼게요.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그 다음에 각종 공적개발, 그 다음에 은수선, 토지은행 수용 선매. 이거밖에 없잖아. 자, 그럼 봅시다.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거의 잘 안 나옵니다. <laughs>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없어. 그 다음에 은수선, 요놈이 예, 토지은행 제도죠. 토지 비축제도, 은행. 그 다음에 수용, 이런 게 보입니까? 수용. 아, 근데 이제 시험장에서는 차례대로 하는 거니까 차례대로 봅시다. 자, 공공토지 비축제도, 토지은행 직접, 어, 종합부동산세 세금, 조세, 부담금 간접. 오, 부담금 나왔네. 조세, 부담금 간접. 그 다음에 각종 공공, 공공개발 직접.
그 다음에 취득세, 세금, 조세부담금 간접, 토지 수용 직접. 어허, 공영개발, 각종 공적개발 직접. 그리고 요거 나왔네. 요거 나왔어. 엘티브이, 디티아이 등 대출 규제. 엘티브이, 디티아이 등 대출 규제 간접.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가격 공시제도 간접. 하나 더 봅시다. 직접 개입 유형, 어, 토지은행 나왔네. 은수선. 각종 공적개발 나왔네. 그 다음에 어허, 엘티브이, 디티아이 대출 규제, 간접, 간접. 그 다음에 조세, 부담금, 간접. 그리고 공공투자사업. 각종 공적개발이죠. 공공이 붙으면 직접이야. 직접, 직접. 그래서 직접을 다시 한번 암기하고 어, 퇴근해 봅시다. 자, 직접. 정부가 가격을 직접 손댄다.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그 다음에 각종 공적 개발. 그 다음에 은수선, 토지은행, 토지비축제도, 수용 선매. 이상이었습니다.